이게 오래되면은 침 같은 게 치석같이 이렇게 비슷하게 변해요. 그래서 안 깨끗한 게 장치에 눌러 붙어요.
저런 거 생기면 집에서 이렇게
집에서는 못해요. 저건 딱딱해진 거는 안 없어져요. 안녕하세요. 교정 전문의 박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유지장치 때문에 원장님을 찾아오거나 이런 경우도 있어요.
얼마나 자주 해야 되느냐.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이제 장치 잃어버려서 오시는 분들이 있고, 또 장치 파손돼 가지고 그렇게 오시는 분들도 있고.
유지장치 잃어버리거나 망가뜨려서 오면은 혼내기도 하고
아이, 그럼 왜 오는데? 물어보세요, 실장한테. 장치는 기본적으로 이 건조한데 되게 취약해요. 안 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물에다 좀 넣어두라 그래요. 습기 제공이 돼야 되니까 양치하는 물이나 이런 데 좀 넣어두는 게 좋아서, 중요한 게 뺄 때예요. 뺄 적에 그 입 안에 이제 침이나 타액이나 이런 게 붙어서 끈적끈적 하다고요. 이게 오래되면은 침 같은 게 치석같이 이렇게 비슷하게 변해요. 그래서 안 깨끗한 게 장치에 눌러 붙어요. 이런 거 안 생기게 매일매일 좀 닦아줘야 돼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칫솔 같은 걸로 이렇게 뒷면이죠. 바깥쪽 말고 닿는 쪽, 여기를 이렇게 닦아주면 돼요. 치약을 안 묻혀도 되고 조금만 묻혀도 살짝만 묻혀, 그러니까 양치하던 그걸로 그냥 닦으면 돼요. 닦아서 물로 이렇게 헹구면 됩니다. 그래서 오래 두게 되면은 이 치석 같은 게 붙어, 이렇게 단단한 게. 뭐 침이 묻었는데 왜 저런 게 생기냐 하지만 음식물 찌꺼기가 안 닦이고 거기 있으면은 침이 있으니까 거기 세균도 들러붙고요. 침 안에 있는 무기질 성분도 거기에 붙을 수 있죠. 그럼 똑같이 치석같이 생기는 거예요. 그게 저기도 생기는 거죠.
저런 거 생기면 집에서 이렇게.
집에서는 못해요. 저건 딱딱해진 거는 안 없어져요. 많이 생겨서 내가 계속 찝찝하다 그러면 병원에 한번 가셔서 청소 좀 해달라고 해서 병원에 오시면 한번 체크도 받고 그것도 제거하고 그 다음 가서부터는 잘하고 그러면 되는 거죠. 여행 갈 때 일주일 이상 이렇게 오래 간다 그러면 갖고 가야죠. 당연히 갖고 가서 똑같은 환경에서 해놓고 똑같이 하시면 되고.
좀 어떻게 들고 다니는
들고 다닐 때는 플라스틱 통 같은 걸 병원에서 다 줍니다. 통에다가 갖고 다니시는데 조금 더 좋게 하려면 아까 건조한데 취약하다 그랬죠. 물에 살짝 적신 티슈 같은 걸로 살짝 그 깍 안에다 넣어가지고 가면 이제 세면대 옆에 이렇게 해가지고 물에다 넣어두고 3, 4일 이렇게 가는 거는 물에다 안 넣어두고 밖에다 둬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. 보름 간다, 한 달 간다 그러면 집에서 하는 거랑 똑같이 그 환경을 만들어 두고 해야겠죠.
물에 안 담가두고 밖에 꺼내두면 어떻게 돼요?
이게 플라스틱 제품이기 때문에 물에 안 담궈두고 오래 두면은 이게 변형의 소지가 있어요. 환자가 장치를 잘 안 끼는 경우가 좀 있죠. 오래되면은. 그럼 치아가 조금씩 틀어지는데 만약에 거기서 변형까지 좀 더 온다고 생각해봐요. 그럼 더 안 맞겠죠. 그러니까 최소한 변형은 줄여야 돼요. 어떤 분들 소독한다고 그래가지고 뜨거운 물에 이걸 한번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럼 완전 변형돼요. 못 써요, 잘못하면.
알코올이나 식염수나.
해보지는 않았는데 좋을 거는 없을 것 같아요. 그거보다는 기계적으로 칫솔로 이렇게 닦아주는 게 좋고, 약국 가면은 그 틀니 세정제가 있어요. 발포제예요. 거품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니까 조금 더 깨끗하게 될 수가 있죠. 시간 날 때고 담가만 두면 되는 거니까 그런 게 좋지, 알코올 이런 거는 뜨거운 물 소독 이런 건 안 좋은 거예요.
계속 끼라고 하면은 3개월, 4개월이 데드라인 같아요. 그래서 저도 그거에 대해서 되게 신경을 좀 쓰고 나름 방법을 말씀을 드리는데, 밖에는 되도록 갖고 가지 말고 좀 자주 껴라. 항상 깨끗하게 관리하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깨끗해야지 잘 끼게 되고 그렇죠.